안녕하십니까. 삼자톡톡이 새롭게 새 단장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금융시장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오늘 새롭게 가져볼 예정인데요. 새술은 새 부대에 담듯이 네, 멤버도 조금 바뀌었고 네, 분위기도 좀 바뀌었습니다. 먼저 저는 어, 함께 글로벌 금융시장에 대해서 알아볼 삼성자산운용의 임광인 부장이고요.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채권 투자를 설명해드릴 투자 리서치 김희원입니다.
올해도 살아남은 투자 리서치센터 주식 분석 담당 김형래입니다.
금융시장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분위기도 좀 바꿔봤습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을사년에 맞게 좀 을씨년스럽게 분위기를 끌고 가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여기 금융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장이 돼야 될 것 같아서 분위기를 좀 지혜장처럼 맞춰봤고요. 이야기를 예전에 찾아봤더니 을씨년스럽다가 을사년에서 나온 이야기라고 하더라고요. 을사년의 과거에 뭐 을사조약이니 뭐 을사사화니 나쁜 일들이 많이 일어나서 을사년에 대해서 안 좋은 기억 때문에 을씨년스럽다, 약간 뭐 스산하다, 뭐 이런 이야기로 많이 어, 이야기되어 왔었는데 올해 을사년 들어서 금융시장 전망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이 용의 해다 보니까 주식시장이 좀 날아갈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올해는 뱀의 해다 보니까 그냥 옆으로 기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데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주식시장 전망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네, 그 뱀이 좀 기어갈, 기어갈 것 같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뱀은 사실 다산과 풍요와 재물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잘 투자 전략을 짜게 된다면은 좀 기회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주식시장을 저희가 전망을 할 텐데 상반기에는 저희가 이제 미국은 쉬어간다라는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우선 트럼프 행정부가 출범이 되기 때문인데요. 정책 전환 과정 중에 있는 노이즈, 그 과정에서의 기업들의 매출 성장의 제한, 뭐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문제가 될 것 같고, 또 에이아이 수익성 검증 얘기도 나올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상반기에 미국은 쉬어갈 수 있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미국이 쉬어갈 때, 주도주가 쉬어갈 때 소외주가 반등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저희가 생각하는 소외주는 중국과 한국이 될 수 있겠죠. 중국 같은 경우에는 경기 부양책 얘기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정, 그 증시 경제 부양책과 더불어서 증시 재평가에 대한 수혜, 뭐 이런 거를 감안을 하면은 상반기에는 미국보다는 중국과 한국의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천이십사 년을 되돌아보면 국내 주식시장은 코스피 기준으로는 한 마이너스 구 점 육 퍼센트 이렇게 하락을 했고, 미국 주식시장은 뭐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는 한 이십삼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해서 둘 차이가 엄청나게 차이를 보여서 사실 주식시장에서는 그런 모-, 이야기가 있거든요. 미국장에 투자를 하면 세금을 내는데 국장에 투자하면 원금을 낸다. 지금 말씀해 주신 건 상반기에는 뭔가 중국이 어, 부양책 같은 거로 좀 나아질 수 있고 그 수혜를 우리나라도 좀 기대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런 분위기인데, 하반기는 어떨까요?
하반기에는 상반기와는 조금 색깔이 다를 것 같습니다. 하반기에는 이제 트럼프 행정부의 산업정책이나 법인세 인하 뭐 이런 효과들이 좀 나올 수 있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기업들의 마진 개선세도 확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미국 쪽으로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넌테크 쪽에서의 투자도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어, 자금이 미국 쪽으로 쏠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글로벌 주식시장의 흐름을 저희가 전망을 하자면 우선 저희는 상저하고의 흐름을 전망을 하고 있고요. 상반기에는 조금 쉬어갈 수 있으나 하반기에는 미국으로의 재쏠림이 나타나면서 주식시장이 반등할 수 있다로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어느 순간부터는 미국 투자를 기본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막 중국 투자가 해외 투자의 기본인 것처럼 얘기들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그냥 미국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투자를 고스톱으로 비교하기엔 좀 그렇지만 광이 좋다고 오광을 가지고 고스톱을 쳐서는 뭐 사실 어, 고스톱에서 승리하기가 어렵다라고 생각이 돼서 사실 피도 갖고 있고 뭔가 띠도 갖고 있고 이렇게 투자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상반기 주식시장에 대해서 조금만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광만 들어도 이기지 않나요? 십오 점인데.
물론 제 이름에도 광이 들어가서 광이 좋은데, 네.
<laughs> 뭐 아무튼 저희가 생각했을 때 뭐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트럼프 행정부가 출범이 되죠. 그러면은 먼저 어떤 정책이 들어올 거냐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통상정책과 반이민 정책이 먼저 어, 집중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트럼프 일 기 정부 집권 당시에 축소됐던 무역 적자 폭이 바이든 정부 집권 기간 중에 뭐 friend shoring 얘기가 나오면서 재차 확대가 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뭐 특히 아세안이나 멕시코나 한국, 대만 이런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무역 적자 폭을 크게 확대시켰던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이번에 들어오게 된다면은 이런 국가들을 대상으로 제재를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트럼프의 보편적 관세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요 관세에 따라서는 결국에는 글로벌 무역 환경이 좀 악화가 되면서 기업들의 매출 성장도 조금 제한할 수 있는 요인이다라고 저희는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friend shoring이란 게 사실 동맹국 중심의 공급망 재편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 트럼프는 프렌드 같은 건 잘 모르겠고 나는 뭐 그냥 아메리카 퍼스트다. 그동안 이제 살짝 덕을 봤던 이런 프렌드들은 이제 앞으로 좀 눈치를 봐야 되고, 중국에 대해서 좀 자세히 얘기를 해주시죠.
저희가 이제 중국 쪽을 바라보는 시점이 트럼프가 관세를 때리기 때문에 중국 쪽에서 그거를 상쇄시키는 경기 부양책을 발표할 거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friend shoring과는 어 조금 조금 스토리가 다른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번 십이월에 경제 공작 회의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 전에 주식시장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봤는데 실제로 결과가 발표가 됐을 때 주식시장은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에는 그 결과에 대한 실망 매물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저희 리서치 센터에서는 이걸 좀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긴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대규모 부양책이 예상되는 시그널이 나왔고, 그리고 또 제일 중점 업무로 일 순위로 어, 내수 진작이 나왔고요. 마지막으로는 통화정책 변화 시사하는 문구까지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저희가 긍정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요번 삼월에 이제 그 구체적인 숫자가 나올 텐데요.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 양회 이후에 잘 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양회 전까지 그 기대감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거다라는 거고, 실제로 숫자가 나와 봐야 그 양회 이후의 움직임을 저희가 어, 전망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저희는 삼 개월 투자 의견으로 비중 확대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최근 모 판매사에서 진행한 이천이십오 년 시장 전망 세미나의 제목이 Buy China, Hold America 이거더라고요. 제가 이거 말로만 들었을 때는 Buy China 뭐 이렇게 들었는데 하반기는 상반기하고는 조금 다른 흐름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
저희가 그 중국을 좋게 보는 이유는 그러니까 뭔가 일 년 내내 끌고 가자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그냥 단기에 좀 순환적 반등을 노려보자라는 얘기고요. 연간으로 보면 당연히 좀 중, 어, 미국이 좋아 보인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요번에 아시다시피 감세를 해주는데요. 과거에 감세를 해줬을 때 그 기업의 이익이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도 좀 비슷한 흐름이 나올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제 법인세 인하가 이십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내려가기 때문에 이게 하반기에 좀 기대감이 형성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미국 쪽의 경기 부양책과 뭐 이런 산업 육성 정책 때문에 긍정적으로 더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달러 강세 국면에서 아무래도 미국으로의 자금 쏠림이 좀 나타날 것도 예상이 되는데, 사실 미국으로 자금 쏠림이 일어나서 달러가 강세인지 달러가 강세여서 미국으로 또 자금이 쏠리는 건지 막 헷갈리는데, 달러가 어떻게 될지, 환율은 어떻게 될지 한번 이야기를 해주시겠습니까?
아까 말씀해 주셨던 내용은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뭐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사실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생각하는 원달러의 흐름은 상저하고입니다. 그러니까 상반기에는 달러 약세, 그리고 하반기에는 달러 강세를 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밴드는 저희는 천삼백칠십 원에서 천오백 원을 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반기에는 경기, 미국의 경기 하방 압력 때문에 저희는 달러의 약세를 전망을 하지만 하반기에는 아까 말씀했던 부양책이 나오고 뭐 자금 쏠림 현상이 나오기 때문에 달러 강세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주식시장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제 채권시장 이야기를 좀 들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선진국의 금리가 낮고 이머징 국가의 금리가 높은, 이렇게 알고 있는데, 요새 우리나라 금리를 보면 아, 우리나라가 진정한 선진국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게 교과서적인 거랑 다르게 금리의 흐름이 가져가다 보니까 역시 쪽집게 강사의 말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혹시 한국과 미국의 금리 역전, 이게 이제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는 걸까요?
올해에도 저희는 한국과 미국의 금리 역전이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뭐 현재 십 년 시장금리 기준으로 약 백육십 비피, 백칠십 비피 정도 미국 금리가 좀 더 웃도는 상황인데요. 미국 기준금리 기준으로도 한국은 삼 퍼센트인 반면에 미국은 사 점 오 퍼센트로 백오십 비피 역전돼 있는 상황입니다. 예, 금리라는 게 결국 장기적으로는 인구 구조랑 자본 유출에 따라서 변화가 되게 되는데, 한국과 같은 경우에는 인구 구조가 계속 감소를 할 것으로 보여지고 미국은 이민 등의 요소로 좀 더 인구 구조가 우호적인 환경이어서 한국과 미국의 기준금리는 역전이 고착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기준금리는 중립금리랑 연동되어 있습니다. 미국과 같은 경우에는 중립금리가 이 점 팔에서 삼 점 이로 추정되고 있고요. 한국은 일 점 팔에서 삼 점 삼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런 기준금리도 중장기적으로는 중립금리랑 수렴하기 때문에 이런 역전 현상은 쉽게 다시 되돌아가기 어렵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폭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이십오 년 기준금리 인하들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 미국 국채 투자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미국 시장금리는 좀 하단이 견고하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하단이 견고하다는 건 시장금리는 많이 하락하지 않을 것 같다 그런 의미인가요?
네, 길게 보면은 그런 의미랑 같을 수 있다고 보, 봐도 되는데요. 이게 그때그때 시장 변동성이랑 금리 변동이 있기 때문에 또 항상 그게 맞다라고 보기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구십 년대 중반 이후에 금리 사이클별로 미국채 수익률을 계산을 해보면은 인상하고 나서 기준금리가 동결기에 들어섰을 때, 그리고 인상하고 나서 이제 동결이 끝나고 인하기에 들어섰을 때는 채권 수익률이 양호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금번 인하 사이클도 침체 가능성이 낮은 고금리를 정상화하는 사이클로 보고 있고요. 내년도까지 미국 인하 사이클이 계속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뭐 채권을 투자하기에 적기 아닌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저희는 기준금리를 뭐 매 분기 계속해서 인하할 것으로 보고 있지는 않는데요. 저희 house view와 같은 경우에는 삼 분기까지는 매 분기 인하를 하다가 잠깐 쉬고 내년에 다시 인하가 재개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삼 분기가 되면서 뭐 물가 경계감 또는 트럼프의 재정 자극 등의 요인으로 시장금리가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연초가 되면 제가 사실 올해 운세 이런 걸 자주 보는데 뭐 칠, 팔월에는 물 조심하고 십일월이 되면 감기 조심하고 뭐 이런 이야기 듣곤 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채권시장 전망도 뭔가 시나리오가 뚜렷하게 있는 걸까요?
보통 채권을 투자할 때는 장단기 금리차로 얘기를 하곤 합니다. 단기 금리와 장기 금리가 벌어지면은 장단기 금리차가 확대됐다고 말을 하고요. 단기 금리와 장기 금리가 좁혀지면은 이런 장단기 금리차가 축소됐다고 표현을 합니다. 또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단기 금리는 하락을 하고 장기는 더 하락을 하면서 또 이 장, 장단기 금리차가 좁혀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반기 같은 경우에는 이와 다르게 단기 금리도 상승, 다만 장기 금리는 더 상승을 하면서 장단기 금리차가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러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반기와 같은 경우에는 고용 둔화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 또 물가 안정도 계속해서 연준이 원하는 만큼 안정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하반기에는 작년에 있었던 물가 하락에 따른 기저효과로 인해서 물가가 다시 반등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또 트럼프 정부가 되면서 채권 금리 또 재정 자극이 되면서 금리 상승 포인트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에 따른 채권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될까요?
상반기와 하반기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반기와 같은 경우에는 시장금리가 하락세가 전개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금리가 하락한다면은 좀 더 수익률 매력이 있는 장기채 중심으로 투자하는 전략이 좀 더 적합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반기는 트럼프 정부의 경제 또 재정 또 새로 바뀌는 정책들로 인해서 금리 반등에 대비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반기와 달리 장기물 그리고 단기물 고루 담는 전략이 좀 더 적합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굳이 투자를 한다면 상반기가 더 좋은 투자 시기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네, 장기물 금리 하락세에 베팅을 하고 싶다면 상반기가 좀 더 맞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반기엔 주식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올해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하더라고요. 트럼프가 집권하다 보니까 이제 노래 가사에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거친 트럼프와 불안한 환율과 그걸 지켜보는 너. 이게 이제 국내 주식시장에 딱 맞는 이야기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아무래도 올해 이제 국내 투자자들이 많이 고생을 했습니다. 국내 투자하는 투자자들을 정의 있는 투자자다. 저는 개인적으로 초코파이 투자다. 이게 정이 있으니까 아직 국내 투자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국내 주식시장은 혹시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국내 주식시장의 가장 큰 이슈는 이제 외국인의 순매도세가 될 수 있겠습니다. 어, 근데 이 외국인 순매도세가 왜 나오냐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일각에서는 정국 불확실성 때문에 이어지는 게 아닌가라고 많이 말씀을 하십니다. 하지만 저희가 생각했을 때 어, 요번에 나오는 외국인 순매도 같은 경우에는 그 차익 실현, 특히 value-up과 관련된 종목에 대한 차익 실현 성격이 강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외국인 순매도세의 추세는 결국에는 반도체 사이클과 유사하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반도체 사이클에 보통 하락 사이클의 초반에 외국인 순매도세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 규모는 보통 한 십조 정도 나오고요. 최대 규모로는 한 이십오조 정도 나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 최근에 작년 칠월부터 어, 계산을 해보면 약 이십오조가 거의 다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 순매도세 국면은 구부능선을 넘은 게 아닌가 판단을 하고 있고요. 삼성전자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는데 지금 valuation 매력도도 굉장히 어, 높은 상태고 위기 당시, 그러니까 유동성 위기 당시와 비교한 그 하락폭을 비교하더라도 거의 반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삼성전자도 어, 지금 위도, 유동성 위기 수준이 아니라고 감안을 하게 된다면 어, 지금 굉장히 싼 상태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순환적 반등, 중국 쪽에서 나온 순환적 반등과 경기 부양책, 그리고 또 대내 불확실성 완화, 뭐 이런 거를 감안을 하면은 어, 한국 주식시장도 굉장히 매력적인 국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상반기에는 그러니까 중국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 국내 주식도 많이 싼 상태라서 저가 매수의 기회다, 이렇게 보신다는 거죠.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국내 주식시장 전망 이야기는 잘 들었고요. 그러면 국내 채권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될까요?
저희는 한국 채권도 미국과 비슷하게 투자 전략을 가져가는 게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차이점은 미국과 같은 경우에는 내후년까지 인하를 보고 있고요. 한국은 올해까지 인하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수요적인 측면에서 투자하기 좋은 포인트가 하나가 더 있는데 한국 국채가 더블유지비아이라는 지수에 편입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외국인 수요가 커질 것으로 보고 있어가지고 이런 점도 좀 더 채권에 투자하는데 우호적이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미국 채권 투자 전략이랑 비슷하게 상반기와 같은 경우에는 장, 장단기 금리차가 좀 더 좁혀지고 하반기 같은 경우에는 장단기 금리차가 다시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상반기에는 이런 더블유지비아이 관련 외인 수급에 기대돼서 중장기물 중심으로 투자를 확대하는 것을 좀 더 추천을 드리고요. 하반기와 같은 경우에는 장단기 금리차가 확대되는 점에 대비해서 단기물 중심으로 채권 투자를 담는 전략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외인 수급에서 아까 말씀하셨던 그 더블유지비아이, 그게 중요한 거죠.
네, 더블유지비아이는 World Government Bond Index라고 세계 국채 지수인데요. 여기에 한국 국채가 편입이 되게 되었습니다. 올해 십일월을 기점으로 편입이 되는데 그 전부터 뭐 외국인은 좀 더 월별로 분할해서 투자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어가지고 이러한 점이 좀 더 수요 측면에서 한국 국채가 우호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결국 상반기에는 국내 주식, 국내 채권, 미국 채권이 좀 더 낫고 하반기에는 미국 주식이 좀 더 낫다. 뭐 이렇게 정리가 되어지는 것 같은데 맞는 이야기일까요?
중국 주식도 들어갑니다.
아, 네. 중국이 머리에서 싹 지워져서 중국 생각을 잠시 못했습니다. 네.
네, 중국 주식도 상반기에 굉장히 예, 투자할 만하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삼자톡톡 새롭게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오늘 이야기가 어, 많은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삼자톡톡을 통해서 어, 그때그때 이슈 사항이 발생했을 때 에, 글로벌 시장 전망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삼자톡톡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